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뭐지? 영어였나? 레볼루션? 아무튼 세포 게임이에요. 그러면은 멀티를 한번 해볼게요. 말고 랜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응? 아무튼 시작해보죠. 처음엔 이런 어디서 이런 찌꺼기를 먹습니다. 어? 이런 화이트 홀이 보이네요. 이걸 먹으면 한 팔십? 제 친구가 말해주는데 팔십 정도 이게 큽니다. 어, 요 놈을 먹어야겠구만. 아, 너무 빨라요. 못 먹어요. 분열을 해야 되지만 갑자기 제가 합체할 수 있는데 여기서 잠깐 분열이라는 것은 여기 왼쪽 맨 아래에 요거 요거 보이죠? 이걸 딱 누르면 이렇게 분열이 돼요. 아, 제발 죽이지 마. 이래가지고 자, 이렇게 애들이 쫓아온다 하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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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한번 딱 누르면 이렇게 먹이가 나가요. 그래서 이걸 주면은 안 죽어요. 죽을 때도 있지만 저의 목표는 일 등입니다. 일 등, 일 등. 일 등 못할 수도 있겠지만 가자! 내가 혼내줄게. 어이, 죽이자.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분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분열을 했을 때 이제 크기가 반으로 줄기 때문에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오히려 먹힐 수도 있고 못 먹을 수도 있고, 그 크기가 눈으로 육안으로 볼 때 비슷하면은 못 먹어요. 저기 한 명, 잠깐만, 저, 저 팀플이네. 여기서 세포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팀플은 계속 막 계속 먹이 주고 그러는 거예요. 얘 저 먹이로 와요. 못 먹겠죠? 길이가 똑같아요. 계속 다가오네요. 아이고야. 또또또또또 이렇게 줍니다. 팀이 돼요. 이렇게 하면은 팀이 또 되겠죠?
아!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먹혔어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투투투투. 분열, 최대 분열 하면은 이제 이런 걸 빨리빨리 안 먹히고. 나야. 오케이, 그러지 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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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렇게 팀플이 됐죠? 잠깐만, 나 먹혀. 아, 나 진짜. 아. 음, 뭐야, 이거 채팅. 어쩔 수 없이 다시 가야겠구만. 일 등도 못할 수도 있지만, 한, 저기 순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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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제 이름이 나올 때까지만 하죠. 또 어디 가야 되니까. 야, 나도 먹이 줘. 야, 야, 니, 니 사기치는 거 보소. 내가 얼마나 컸는데 니한테 먹이를 다 줬. 하... 뭐, 세포는 원래 이래요. 겁나 짜증나. 아, 그러지 마. 살려줘, 그러지 마. 아, 나. 어, 살려줘. 야, 너는 나한테 먹이 준다면서, 이씨. 아. 아, 뭐야. 아, 진짜. 뚜루루, 뚜루루. 다시 한번. 가자. 빨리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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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이씨. 아래. 아이고, 갤럭시 노트 쓰리인데. 탈부리기. 어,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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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근데 나 먹지 마라, 제발. 어, 그러지 마. 분열하지 마라. 세븐나이츠는 뭐야?
에? 아이고! 아, 나 진짜. 이렇게 틈풀은, 틈풀인 애들은 건들면 안 돼요. 자고로. 헛! 뛰어! 가자! 아이씨. 아, 다른 데 가죠. 안 돼! 내가 꼴등이라니. 응, 뭐야, 씨. 톡. 먹고, 먹고 많이 먹어서, 아래, 원래 걸려요. 헛! 아이씨. 어, 아무도 안 먹었어. 헤. 어, 저 이거 먹고, 그러지 마. 응. 아이고, 여기 월척 하나 보이네. 아이고, 미안해요. 죄송해요. 따라, 아, 진짜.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톡톡, 톡톡, 톡톡. 가자, 먹이. 먹어라. 아, 나 진짜 너무 작네. 아, 순위만 들으면 되는데. 하, 어쩔 수가 없네. 어쩔 수 없이 일 편, 이 편은 나눠야 되는 건가? 그래, 나누자. 그리고 요즘에 동영상이 많이 안 올라왔어. 그래서 이거 찍는 거야. 아, 저기 월척 보이네. 아이고, 뭐라는 듣고 닉네임에. 아이고, 이사장 L인가? L. 아, 진짜 제발. 그리고 화이트홀 계속 먹으면 안 돼요. 화이트홀보다 크면은 분열이 돼요. 아래. 아, 진짜. 그러지 마. 너보다 작아, 진짜. 뭐지? 아. 아, 아.
하, 하기 싫다. 아, 네블러스 진짜 하기 싫다. 이래서 네블러스가 네블러스를 하기 싫어요. 싫어요. 뭐라는겨? 이래가지고 네블러스가 화를 정말 유발하죠. 그리고 이거 하다가 전화가 딱 되면 나가지고 막 아무튼 이 다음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만.